이쪽으로.
아, 네, 좀 네.
네.
좀 부담되니까 이쪽으로.
아, 어, 그럴까요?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이렇게 셋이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어, 너를 위한 글자는 내일 이제 두 시, 여섯 시 공연을 마지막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만은 저희가 이제 오늘 마지막 공연이야, 야.
<laughs> 마지막 공연이야.
<laughs> 공연이에요.
<laughs>
<laughs> 네, 마지막 공연이어서 이렇게 인사를 잠시 드릴까 해서 이렇게 잠시 여러분들 시간을 뺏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간단하게 저희 뭐 한마디씩 이렇게 하고 인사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송상훈 도미니코 만초니 역할의 송상훈 배우님,
네.
네.
너를 위한 글자를 이제 마지막을 하, 하게 됐는데 또 감사하다는 말씀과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면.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저는 도미니코 역을 맡은 송상훈입니다. 네.
아, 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올라가는 거는 죄송해요.
그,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이 작품을 하면서 굉장히 작품도 굉장히 따뜻하고 행복한 작품인데요. 저도 두 달 넘게 굉장히 극장 오는 길이 행복했었습니다. 어, 스태프분들이랑 또 우리 배우분들이랑 같이 맨날 어, 왁자지껄 수다도 많이 떨고 그러면서 저는 되게 힐링도 많이 되었고 또 공연을 하면서도 굉장히 너무나 힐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렇게 많은 솔로곡을 불러보는 게 첫 작품입니다. 그래서 부담도 많이 됐었고 어, 많이 좀 어려움도 있었는데 그때 연습실에서 항상 우리 여기 재영 배우와 소리 배우가 옆에서 잔소리도 많이 해주고 좀 이렇게 도움도 많이 줬었고 또 재영 배우 같은 경우는 캐릭터 좀 더 구축하는데 많은 도움을 줘서 이 자리에서 굉장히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고요. 어, 예전에 어, 다른 그 어떤 형님께서 그 배우 수첩이라는 한 페이지를 항상 한, 한 장씩 넘기면서 성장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작품을 통해서 저 또한 또 한 페이지를 넘긴 것 같아서 굉장히 어, 보람도 있고 정말 제 자신에게 조금 더 토닥토닥 해주고 싶습니다. 어, 이 너를 위한 글자를 사랑해 주셔서 지-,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그리고 어, 스태프분들 진짜 제가 맨날 징징대고 막 장난도 많이 쳤었는데 그거 다 받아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어, 이 너를 위한 글자 스태프분들 정말 잊지 못할 것 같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배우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너를 위한 글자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저를 보시려면 또 이제 티오엠 이관으로 오시면 네, 또 이렇게 또 도미니코랑 또 다른 또 약간 좀 다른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것도 한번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투리 역할의 안재영입니다. 아, 뭐 사실 배우로서 어떤 손가락이 깨물어서 안 아프, 안 아프겠냐마는 모든 작품이 정말 다 하나같이 소중하고 한데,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오, 깜짝 놀랄 뻔했네.
예. 어, 너를 위한 글자는 어, 좀 뭔가 참 위로가 많이 됐었던 작품이에요. 어, 진짜로. 단 한, 한 회차도 행복하지 않았던 회차가 없었어요. 그래서 뭔가 제가 이제 하지마 <laughs> 그렇게 하지마. <laughs> 예, 그래서 정말 감사한 작품이고 이 작품을 공연하러 올 때마다 그리고 저를 따뜻하게 바라봐주는 캐롤들을 볼 때마다 그리고 도미니코를 볼 때마다 정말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뭔가 그런 좋은 에너지가 나왔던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출근을 하면서 마지막이 되니까 좀 처음을 생각하게 됐는데 주마등처럼 너를 위한 글자를 공연했던 순간이 참 이제 스쳐 지나가는데 버릴 순간이 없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순간이 정말 하나같이 즐거웠고 같이 했던 사람이 너무 행복, 좋았고 행복해서 더 그랬던 것 같고 그래서 그것만으로 너무 행복했는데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너를 위한 글자를 사랑해 주시니 날아갈 뻔했습니다. 아까 날아갈 뻔했는데 <laughs> 네, 그 정도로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라 아까 회사 대표님한테 제가 나이가 더 먹기 전에 그 다음 시즌 <laughs> 것 같은데 너를 위한 글자가 제가 아직 프리를 할 수 있을 때쯤 다시 또 공연이 올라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꼭 그 시간이 금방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너를 위한 글자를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너무 행복했고 어, 잊지 못할, 특별히 좀 너를 위한 글자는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나의 캐롤.
<laughs> 안녕하세요. 캐롤리나 역을 맡았던 이봄소리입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 제가 초연에 이어서 재연에 다시 캐롤로서 무대에 설 수 있게 됐는데 우선은 처음에 연습 시작할 때 약간 친정에 돌아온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진짜 고향에 돌아온 것 같은 마음이 들었고 변함없이 따뜻하게 맞이해준 우리 더블케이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재영 오빠랑 처음 인사했을 때 진짜 어색해서 안녕하세요, 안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봄소리입니다. 아유, 예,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나중엔 친해지겠죠? 아유, 그럼요. 약간 이랬, 이랬는데 진짜 시간이 빠른 것 같고 그러다가 리딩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안재영, 이봄소리, 정상윤 이렇게 됐는데 올드 페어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끼리 우리 올드 페어다. <laughs> 하지만 노장의 힘을 보여주자 이랬는데 어, 초연 때 그래서 정말로 많은 도움과 귀감이 돼준 우리 정화 언니도 생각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또, 또 저도 이번에 세임이 다온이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도 그 친구들 보면서 정말 많은 영감을 받았고 가-, 관객처럼 그 런을 보면서 아, 정말 귀엽다 이렇게 또 저도 함께 즐기고 그랬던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아까 이제 상훈 오빠가 말해줬지만 어, 여기 분장실이 되게 좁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우리 스태프분들하고 정말로 많이 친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그 헤어짐이 너무 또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공연하는 내내 정말로 음향 잘 잡아준 현수 씨, 조명해준 우리 도-, 도경 씨, <laughs> 아, 또 우리 무대 감독님, 정말 마-, 많은 분들 있지만 알에프 또 세영님, 아, 또 우리 분장해주는 효정쌤, 뭐, 또 의상쌤, 뭐 너무 많은데 다 말씀드리긴 어- 어렵지만 하여튼 뒤에서 여-, 역시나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너를 위한 글자 스태프분들, 그리고 아, 어셔님들도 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제가 사실 재연에 오면서 조금 두려움이 있었어요. 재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과연 초연했던 나를 내가 뛰어넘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엄청 하거든요. 재연을 할 때마다. 왜냐면 전 초연을 할 때 제가 엄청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재연이 너무 두려웠고 두려운 만큼 설레었는데 정말로 변함없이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우리 정말 마나롤라 우리 주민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몰랐는데 제가 오 년 동안 많이 성숙해졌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초연의 제 캐롤은 얼마나 우당탕탕이었는지 <laughs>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됐고, 어, 이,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저희들 모두 힘내서 끝까지 다치지 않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와 함께 너를 위한 글자 너무 잘 즐기고 행복하게 함께 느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를 위한 글자 우리 오빠가 더 나이 들기 전에 <laughs> 투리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찍어드릴까요? 아, 네.
네.
네, 어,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또 봄소리 배우님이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게 또 너를 위한 글자의 소품에 대한 말도 많고 <laughs> 이게 소품이 너무 많아요. 저희가 관리를 해야 될 게. 그래서 뭐 항상 보수하고 계시고 이렇게 계시는 정말 스태프분들, 조명팀, 의상 선생님, 분장 선생님, 그리고 컴퍼니 식구들, 그리고 더블케이 회사분들, 그리고 어셔분들, 음향팀 정말 많, 그리고 무광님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스태프분들이 지금 여기 다 듣고 계세요.
맞아요. 자, 음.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실 거예요. 저 뒤에서도 계시고. 그래서 잠깐 여러분들 시간 괜찮으시면 박수 한번 쳐주실 수 있나 해서. 아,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우리 또 이렇게 밴드 해주시는 또, 아, 예, 예재 감독님 정말 감사드리고, 예, 음악팀까지.
네, 우리 예찬 감독님까지 계-, 계시고 음악팀까지 또 이게 계시니까 저기서 또 박수가 나왔네요. 항상 이런 얘기할 때 누군가 빼먹을까봐.
<laughs> 아, 맞아, 맞아.
예, 혹시 뭐 있나요? 네, 없겠지?
<laughs> 효리, 효리 매니저님, 뭐 등등.
네, 그 컴-, 컴퍼니 이렇게 예, 예, 예.
맞아, 맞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예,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예, 저희들은 먼저 떠나고 너를 위한 글자는 내일 이제 여-, 두 시 여섯 시 공연으로 마지막이 되니까요.
<laughs>
우리 남은 배우들 진우 배우, 상윤 배우, 다운 배우, 세인 배우,
응? 세인이, 종석.
종석.
종석이, 어? 지훈이. 아, 예, 아, 맞아요. 아니, 절대, 절대 사랑하기 때문에.
미안해, 지훈이.
네, 우리 남은 배우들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너를 위한 글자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인사드리면서 마무리를 지을까요?
또 우리 마지막에 이제 예쁘게 사진 한 장 찍고 갈까요?
아, 그럴까요?
어, 저, 네, 또
아, 또 이렇게 사진을 찍고 계시니까 그러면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안녕.
네.
우리 일열 관객들 있으니까 하트 내리고요.
아, 일 열.
이렇게, 이렇게, 네. 일열. 안녕, 고마워요.
네, 왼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고마워요.
네. 그다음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 이거 그거 같다. 프레스콜.
네. 이 층 한번 보시겠습니다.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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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녕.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